나는 레스토랑 갈 돈도 없어서 이런 곳에서 프로포즈하는 놈이야. 나랑 결혼하면 넌, 아니 우리는 멜로는커녕 숨막히는 다큐멘터리 속에서 매일을 살아갈 수도 있어.
난 다큐멘터리가 더 좋더라. 각본에는 없는 우연하고 아름다운 순간들을 영원히 기억할 수 있잖아? NG가 나도 상관없어. 그 실수 속에도 우린 함께일 거니까. 그러니까 지금 프로포즈해도 좋아. 지금이 우리 영화의 클라이맥스거든.
컷! 오케이!
아, 두 분 다
얘들아, 너희도 고생 많았어.
진짜 고생 많았어요. 현재 씨도 진짜 고생 많이 했어요.
고생했어요.
진짜 이거 마지막에
너도 고생 많았어. 아, 맞다. 우리 아까 오케이 난 거, 그 테이크 4 맞나?
그래요.
네, 맞아요.
배우님!
아, 성현아. 네. 우리 그 후시 따는 거 말씀드렸어?
아직 말씀 안 드렸는데 지금 말씀드릴까요?
그러면은 우리 13, 14일 중에 가능한 날짜 한번 여쭤봐.
네, 알겠습니다.
응.
저희 이거 세 번째 말인데요. 수고상으로는 이제 OS라고 나와요.
힘들다. 밤새는 거 너무 아니야?
나 힘들긴 했어. 그래도 확실히 재밌었다.
맞긴 해. 나중에 나 줄 줘. 영화 나오면 그게 다 보상이고 추억 아니겠어. 이게 영화쟁이들의 삶이지.
너 딱 해본 거 없지?
메모리 개수만 체크하면 될 듯?
얘들아, 사진 찍기 뭐야? 네.
저희 찍을게요. 하나, 둘, 셋. 네, 고생하셨습니다.
어찌 이리 고생했지?